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십구 절의 말씀으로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이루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께서 천국 비유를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십니다. 이제 공생애 사역이 마쳐가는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로마 군병들에게 넘겨짐으로 이루어진 예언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함으로 주 예수의 죽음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삼 일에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구원의 역사는 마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이루신 것은 제자들이 듣고 깨닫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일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도 부활의 역사를 예고하셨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있어야 할 사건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강하고 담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없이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과 부활을 항상 마음에 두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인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께서 오신 이유를 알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신 것은 엄청난 대가를 치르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고 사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구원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십자가로 나갈수록 예수의 구원하심이 없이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 죽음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의 역사를 주심으로 우리도 예수와 함께 부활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부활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죽음이 있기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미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또다시 살아남으로 부활하는 자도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도 된다는 사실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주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